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말씀입니다. 잠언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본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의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 잠언 말씀으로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어, 이번 달부터 저희들이 한 달, 두 달간 이제 구약의 잠언 말씀으로 묵상을 하게 되는데요. 어, 잠언이라는 뜻은 예, 바늘잠 또 말씀언입니다. 즉 바늘로 어, 찌르는 말씀, 또 바늘처럼 이렇게 찌르고 경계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만큼 우리 인생에서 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어, 정말 연약한 부분을 찔러주고 또 깨닫게 해주시고 경각시켜주는 그런 지혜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어, 이 지혜와 어, 지식의 차이를 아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예. 오늘날 지식과 정보는 넘치, 넘쳐나지만 사실 어, 지혜는 찾아보기가 힘들죠. 예.
어, 지식은 외부에서 주입되는 어떤 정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혜는 외부가 아닌 자신의 내면으로부터 올라오는 나오는 통찰력, 어, 사물을, 어, 세상을 바라보는 어, 참된 어, 깨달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르신들이 스마트폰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리고 어떤 은행이나 인터넷 뱅킹, 뱅킹 같은 그런 정보에 좀 이렇게 좀 잘 못 다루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지식은 조금 부족하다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어르신들 중에는 삶의 지혜가 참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지식과 지혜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은 인생의 방향이나 어떤 삶의 방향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습니다. 지식은 대신에 어떤 사물이나 어떤 정보, 어떤 현상에 대한 음, 그 자체에만, 그 사물에만 관심이 있죠. 예. 그래서 어, 영어 수학 성적이 높은 것은 지식이 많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렇지만 영어 수학 공부를 잘한다 그래서 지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지혜는 인생의 목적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더 큰 인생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지식을 도구로 잘 사용하여서 어, 그 목적을 이루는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식을 도구로 사용하여 참된 인생을 목적, 참된 인생의 목적을 이루는 사람이 지혜로운 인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지혜로운 사람은요, 아, 자기의 배움을 통해 자기도 살지만 다른 사람도 살리고 인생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혜는 목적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내가 왜 이것을 하고 있느냐, 내가 무엇을 위해 이것을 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은 지식이 설명해 주는 게 아니라 지혜가 온전히 설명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왜 기도를 합니까? 예. 우리가 기도가 뭔지를 아무리 유창하게 설명한다 할지라도 그거는 그냥 지식에 불과한 거죠. 기도를 통해 주님을 더 알아가고 기도를 통해 더 삶이 풍성해지는 것. 그게 진짜 지혜로운 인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렇게 인생을 꿰뚫어보고 사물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은 단순히 공부한다고 오는 게 아닙니다. 만물의 창조주시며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할 때 참된 지혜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사실은 바로 이게 잠언의 목적이기도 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우리가 인생에서 또 여러분이 어, 근무하고 있는 직장에서 지혜로운 리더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순간순간 그 선택의 순간들마다 어, 단순히 똑똑하다고 공부 열심히 한다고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학교 나왔다고 또 책 좀 많이 읽었다고 지혜로운 판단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겸손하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참된 지혜의 길로 팀원들을 이끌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면요, 잠언은 이 지혜를 의인화해서, 즉 사람으로 인격으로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 지혜가 길거리에서 소리를 높인다. 지혜가 시끄러운 골목에서 어, 목소리를 높여 외친다, 부르짖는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치 사람들이 외치듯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십시오, 나의, 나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하, 하듯이 어, 지혜가 그렇게 목소리를 높여서 사람들에게 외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어리석은 사람들은 아무리 지혜가 소리를 높여 외쳐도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지혜가 불러도 무시하고 그 소리를 듣지 않고 있다가 결국 근심과 고통과 슬픔 가운데서 멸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지혜를 무시하고 업신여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오직 내 말을 듣는 자, 즉 지혜의 말씀을 듣는 자, 지혜에게 귀 기울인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즉 하나님의 지혜에 귀를 기울인 자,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듣는 자는 그 결과가 어떻다? 평안하다는 겁니다. 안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에서 참된 지혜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오는 것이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어요. 이십구 절에도 너희가 지식을 지워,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였다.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잠언은 거듭거듭 반복해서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성경 전체까지 확장해서 보면은 참된 지혜는 그 인격화, 의인화 시켰을 때 바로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말씀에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즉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어떤 분이시다? 지혜 그 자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바로 지혜의 근원이며 지혜의 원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늘 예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삶을 움직이는 사람, 그 길을 따라 그분의 음성을 따라 순종해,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인생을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바라기는 우리 이번 일주일의 삶, 또 우리의 남은 삶이 잠언 말씀을 통해 참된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참된 지혜가 되시는 예수님을 배우고 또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또 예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의 인생의 목적을 다시 재조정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